내 꿈이 내 식으로 끌고 가고 싶거든. 그래서 히스테리가 난 거예요. 이게 마리프라가 꼬여가지고. 내 관점이나 내 그대로 하려고 안 되니까 히스테리 나는 거예요. 이게 모든 여러분 부부 사업의 최고의 핵심입니다. 안 그래요?
어, 찔려.
그래가지고 사랑이 시작해가지고 전쟁으로 끝나는 게 부부, 부부 관계 아니야. 어, 쟁자도 이거 보면요. 되게 재밌어. 한자 이거 보면요. 되게 재밌어요. 마음 공부 되게 할 수 있어. 왜냐, 형상화시켜놨어요. 전부 다. 사울 쟁자가 이거 보면 이게 지팡이거든, 이게. 이 손, 손톱, 이게 손이야, 손톱. 이거는, 이것도 손이야. 옆, 이 손은 옆으로 그린 거야. 수, 손가락 세 개 그린 거야.
가리키고.
이건 하나, 둘, 셋, 넷. 손가락 네 개 그린 거야.
지팡이를 잡아요.
지팡이 갖고 서로 땡기려고 하는 뭐, 주도권 싸움 하는.
음.
싸움의 본질은 손 때문에 있어. 왜냐하면 인간의 욕구가 손을 속에 나가잖아요. 손아귀 힘 팍 주고 안 놀라고 서로. 자, 그러니까 근데 그거는 다 내가, 내가 주인이 되고 싶어서 그런 거잖아. 여러, 근데 맞습니다. 여러분은 주인이 되고 싶어서 그런데 여러분은 이미 주인이에요. 주인이 되려고 하지 마. 이미 주인이야. 자기 자신 안에서. 근데 내가 다른 사람이 주인이 되려고 하잖아요. 그거는 도에 위반돼. 왜냐? 상대방 안에 있는 그 자연, 자연, 그 자연을 훼손시킨단 말이에요. 이게 노자의 생각입니다. 응? 그래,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애를, 잘 크는 애를 가가 계속 뭐 잔소리하고 걱정하고 이렇게 쫙 퍼봐봐요. 그 애가 잘 크겠어요? 나는 잘 떼고 자꾸 애가 자꾸 잔소리하고 크라고 하는데 밤은 딱 반대로 돼 있어. 왜? 왜 그렇겠어요? 내가 스트레스를 계속 주거든. 그러니까 이 자연스러운 이 에너지가 발로가 어긋나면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엉뚱 반대로. 너무 상대방을 걱정하면 안 돼요. 걱정해주는 건 좋은 마음입니다. 여러분 좋은 마음이고 사랑인데 걱정이 십 퍼센트하고 내가 긍정적인 마음을 팔십 퍼센트를 냈어요. 그 걱정이 팔십 퍼센트, 좋은 마음이 이십 퍼센트면 일이 어긋나 버려요. 왜? 내가 내는 에너지가 부정적인 에너지잖아. 그게. 그죠? 그러면 내가 내는 에너지가 부정적인, 걱정은 원래 하는 마음 내가 상대방을 위한 마음인데 들어가는 거 위한 마음이 아니고 안 되는 걸 자꾸 내주는 거든. 그러다 상대방이 자기, 자기가 하려는 최선의 실현이 안 되니까 자꾸 이거 어긋나게 만들어. 거기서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대방을 내가 휘어잡으려면은 잘 봐가지고 상대방이 본성에 맞춰가 해야 돼. 어? 내가 상대방이 원하는, 내가 원하는 대로 가려면은 상대방 두드려 패가지고 억지로 하면은 처음에는 갑니다. 근데 뒤에는 반대로 가버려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본성에 잘, 본성을 잘, 본성에 맞춰가지고 그 성정에 맞춰서 내가 거기서 페이스를 이렇게 그 사람 해치지 않는 범주에서 어, 이렇게 하도록 해줘요. 그래야 좋은, 오래 갑니다. 어? 이해되, 이해되시죠?
네.
그러니까 이게 보면 굉장히 지혜로운 이야기예요. 이게 굉장히 지혜, 지혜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아까 이제 한문 한번 봅시다. 그, 어, 아까 전에 보니까 배는 채우고, 그러니까 허거심 실거복. 그러니까 허거심 실거복은 그 마음을 비우, 비우고 배를 채워라. 여기는 그러니까 이제 배라는 거는 여러분들의 그 배짱을 말한 거예요. 배, 야, 기운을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을 비우면은 이게, 이게 <clears throat> 우리가 수련을 보면은 생각을 비우면 기운이 쭉 내려와서 이게 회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순환체가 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단전호흡이 바로 실, 허거심 실거복이야. 이게. 자, 가, 간단하게 우리 단전호흡 하면 해거심 실거복. 자, 머리를 비우고, 자, 의식을 쭉 배로 내려가지고 그 배를 내리면서 내 속에서 이 천지 자연의 무궁한 이치가 스스로 알아서 내 몸 가장 미세한 곳을 흘러서 그 현묘한 그 작용을 일으켜준다라고 그렇게 어, 느끼면서 가만히 어, 그 명상을 해봅니다.
음.